자, 보세요. De La Riva guard에서 상대방이 양쪽 다리 컨트롤한 상태에서 백 스텝 해가지고 넘어가는 거예요. 보통 상대방이 타이트하지 않으면 보세요. 순간 무릎 빼면서 니컷 패스. 패스. 또는 백 스텝에서 knee cut 하는데 상대방이 그립이 좋아. 안 돼? 그럼 leg whip으로 가서 넘어간다. 자, 근데 약간 high level들은 헤드쿼터 딱 하면 목 딱 잡고 보세요. 제가 knee cut 하려면 이것도 동작 안 하고 이것도 하려고 해도 딱 힘 줘가지고 동작도 안 하는 친구들 많아. 그럼 보세요. 내가 이렇게 떠 있으면은 날아간다고. 그러니까 중심 낮추고 있다고, 엉덩이를. 근데 일부러 살짝 받아주는 거래. 내가 하나씩 하면 상대방 띄우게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이래 가요. 손이 보세요. 이렇게 가면 안 돼. 그럼 상대방 다리 들어와서 뭐 single leg이나 다른 걸 한다고. 보세요. 상대방 띄울 때 이래 들어요. 그러면서 무릎만 찔러주는 거야. 배 쪽에. 상대방이 할 게 없어요. 이렇게 있으면. 무릎 컨트롤한 상태에서 보세요. 이거 보세요. 제 다리를 요걸 치워야 돼. 이렇게. 상대방 다리 밑으로 무릎 찔러서 하프 마운트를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서 공간 있으면은 공간 막아서 바로 knee cut 가셔도 되고, 여기서 상대방 목기 잡고 크로스로 초크 하듯이 여기 잡고 똑같이 들어가는 거예요. 백 가려고. 백 못 갑니다. 여기 있으면 잡혀있기 때문에 초크. 무조건 손 온다고 이렇게 초크 걸면은 이 방어할 수밖에 없잖아. 그립을. 그렇지. 오면은 같이 당겨서 이렇게 브라보 초크. 이래도 안 걸리시는 분들 바로 패스. 패스까지. 이렇게. 다시 상대방 헤드쿼터 됐습니다. 상대방 띄울 일로 가야 돼. 이렇게 다리가 제 무릎 찍어주고 지금 벌써 빠져버렸어요. 그럼 바로 하면 돼요. 무릎 바로 일로 가려고 하지 말고 무릎만 빼셔서 knee cut 자세. 오케이. 손은 하나 잡아놓고 이게 훨씬 좋습니다. 이게 이게 지금 상대방 붙어도 뭐 할 거 없어. 초크 패스. 오케이. 자, 반갑습니다. 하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또지코리아 박주영 관장입니다.
입니다.
자, 오늘은 헤드쿼터 가드를 할 때에 패스를 배워볼 건데, 이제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시합이나 스파링 때 많이 나오는 상황인데, 기본적으로 상대방이 De La Riva를 잡았을 때 제가 백 스텝으로 이렇게 넘어가면은 헤드쿼터 자세가 됩니다. 한쪽 다리 상대방이 De La Riva 그립을 잡고 있고, 한쪽 다리는 제 엉덩이나 허벅지 쪽, 다리 쪽에 이렇게 발등을 이렇게 고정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파트너가 발목 그립이 안 좋으면은 바로 니컷 패스나 아니면은 leg weave를 해서 패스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파트너가 굉장히 좀 이제 잘하시는 분들은 그립 그립을 잡고 이렇게 잡고 있으면 보세요. 여기서 knee cut 가기도 힘들고 제가 leg weave 가려고 해도 상대방이 프레임을 만들어서 안 찌그리게 딱 버팁니다. 잘하시는 분들은. 오케이? 자, 상대방이 헤드쿼터 자세에서 이렇게 딱 프레임이 좋습니다. Knee cut도 시도하고 leg weave도 시도했는데 잘 안 돼. 근데 파트너가 역으로 이제 제가 중심을 낮추는데 순간 카운터로 상대방이 sweep을 하려고 그랬죠. 띄워서 여기서 뭐 single leg X를 가기도 하고 X가드를 가기도 하고 뭐 sweep을 시도하겠죠. 다시 보세요. 자, 파트너가 저를 띄울 겁니다. 띄울 때 보세요. 제가 앉은 상태에서 띄울 때에 제 중심이 이쪽으로 갑니다. 이쪽으로 가지 마시고 띄워보세요. 띄울 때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보세요. 제 무릎이 상대방 배 위에 knee on belly 하듯이 딱 찔러줍니다. 그리고 제 발은 이런 식으로 이쪽으로 가셔도 되고 아니면 발을 바닥에 찍어주셔도 됩니다. 자, 밀어내보세요. 힘들어 상대방이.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무릎을 컨트롤한 상태에서 제 무릎이 밖에 나왔습니다. 마운트 타듯이 이렇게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찍어주는 겁니다. 실제로는 마운트는 아니죠. 자, 오른손 상대방 겨드랑이 잡고 knee cut으로 가는 겁니다. Knee cut으로 가셔서 압박 패스까지 가는 거예요. 다시. 자, 헤드쿼터 상황에서 상대방이 띄웁니다. 띄울 때 보세요. 이렇게 제 무릎을 이렇게 틀어줍니다. 무릎 보세요. 밸런스를 이쪽으로 오른손 상대방 다리 무릎을 컨트롤 해주시고 제 무릎이 지금 상대방 다리보다 바깥으로 나와야 됩니다. 이 상태에서 밀면서 하프 마운트를 타는 겁니다. 여기서 보세요. 오른손으로 상대방 목깃을 크로스로 잡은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를 빼셔서 knee cut을 시도합니다. 여기서 보세요. 초크를 잡으셔서 탭을 받아도 되고 상대방이 버티면은 방어를 하면은 또 마찬가지로 패스까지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다시 자, 보세요. 자, 델라이바에서 back step 헤드쿼터 자세. 상대방이 띄웁니다. 띄울 때 하나 다리. 자, 이 상태 보세요. 다리가 이렇게 돼야 됩니다. 제 무릎이. 오케이. 무릎 찔러주시고 하프 마운트로 타셔서 잡은 상태에서 바로 knee cut 가셔도 되고 또는 목깃을 잡으셔서 제가 밸런스 잡고 knee cut으로 가는 겁니다. 여기서 초크. 때로는 손으로 초크를 방어하면은 glove choke 또는 패스 압박까지. 네. 그죠? 하나, 상대방이 띄웁니다. 많이 짚어서 이렇게 갑니다. 들려해보세요. 저기 들려. 안 들립니다. Half mount. 겨드랑이 파신 상태에서 knee cut 가셔도 되고 목깃 잡으셔서 knee cut choke 들어가셔도 되고 버티면은 glove choke 들어가셔도 되고 패스를 시도해도 됩니다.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자, 중심을 낮추고 있습니다. 헤드쿼터에서 상대방이 띄울 때 보세요. 하나, 다리 찍어갑니다. 무릎만 하프 마운트 찍어주시고 knee cut 자세로 밸런스까지. 네. 자, 차렷. 자, 오늘은 헤드쿼터 자세에서 제가 knee cut으로 패스하는 걸 배웠습니다. 자, 차렷 경례. 감사합니다. 오스.